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삼십은 현대자동차가 오랜 시간 동안 다듬어온 해치백 모델로 최신 디자인 언어와 첨단 기술을 결합하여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다. 글로벌 시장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아이삼십은 이번 세대에서 더욱 세련된 외관과 향상된 주행 성능, 그리고 다양한 첨단 안전 및 편의 사양을 통해 해치백의 가치를 다시 정의한다. 외관은 현대차의 parametric dynamic 디자인 철학을 반영하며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라디에이터 그릴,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바디 라인을 통해 스포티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했다. 측면부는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과 다이내믹한 휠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후면부는 슬림한 리어 램프와 디퓨저 스타일의 범퍼가 더해져 고급스럽고 안정적인 인상을 준다. 실내 공간은 이전 세대보다 한층 넓고 직관적으로 구성되었으며 첨단 기술을 대거 적용해 운전자 중심의 편안한 환경을 제공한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며 직관적인 유아이와 초고속 연결성을 통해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한층 강화되었다. 최신 음성인식 시스템과 인공지능 기반 내비게이션은 주행 편의성을 높이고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시야에서 놓치지 않도록 돕는다. 고급 소재와 세심한 마감 처리, ambient light와 인체공학적 시트 디자인은 안락함을 극대화하며 이 열 좌석 또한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하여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한다. 파워트레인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한다. 고효율 가솔린 터보 엔진과 친환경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며 일부 시장에서는 전기차 버전까지 준비되어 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향상된 연비와 뛰어난 정숙성을 자랑하며 가솔린 터보 모델은 스포티한 주행 감각을 선사한다. 새롭게 조율된 서스펜션과 정밀한 스티어링 시스템은 도시 주행에서의 편안함과 고속도로에서의 안정성을 동시에 잡았고 최신 전자식 주행 보조 시스템과 함께 더욱 안전한 운전을 가능하게 한다. 안전사양은 동급 최고 수준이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교차로 충돌 방지 시스템 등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탑재되며 다중 카메라와 센서가 결합된 첨단 에이디에이에스 기술은 반자율 주행 수준의 안정성을 보장한다. 또한 차내 모니터링 시스템과 긴급 구조 요청 기능이 포함되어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다. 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삼십은 단순히 실용적인 해치백을 넘어 젊은 세대와 패밀리 모두를 만족시키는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차량으로 자리매김했다. 세련된 디자인, 스마트한 기술, 친환경적 powertrain, 그리고 안전성까지 고루 갖춘 이번 모델은 글로벌 해치백 시장에서 다시 한번 현대차의 존재감을 확고히 하며 향후 브랜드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로 평가된다.